이 차량이 무려 1,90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서, 근데 이 차량 무려 정가 1억 200만 원 하는 차량이고요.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
안녕하십니까, YNJ리무진 이연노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그동안 조금 저희 전시차가 좀 할인이 덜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히 엄청난 할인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판매 가능한 차량 5대 준비했고요. 이제까지 보지 못한 가격으로 모실 테니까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대 할인 저희가 full trimming 들어간 차량 같은 경우에 1,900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한 아주 파격 할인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여기 옆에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보시면 이제 가솔린 그래비티 차량으로 가솔린 엔진에 이제 그래비티 전용 세라믹 실버 색상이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에를 한번 보실까요? 네, 1열 보시면 지금 저희가 자랑하는 이제 시트 가죽 트리밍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에는 D컷 카본 핸들, 베이지 색상과 더불어서 어울리게 딱 봐도 고급스러운 D컷 카본 핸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열 바닥에 보시면 엠보싱 바닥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헤드레스트까지 1열에서 편한 헤드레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장 옵션 이제 보시면 저희 문 열면 이제 앞으로 나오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 뒤쪽 이제 body kit 색상에 맞춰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2열은 저희가 4.0 크리스탈 의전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저희가 보통 2열은 거의 색상만 다르고 이제 구성은 거의 동일하지만 3열이 이제 두 가지 이제 종류가 있잖아요. 3열이 침대 시트와 의전 시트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침대 시트로 장착된 차량입니다. 예, 안쪽에도 보시면 하이 루프, 저희가 제작한 하이 루프가 적용되어 있고 내부 확장형 하이 루프에 27인치 스마트 TV 적용된 모델입니다. 바닥도 저희가 대리석 바닥으로 2열부터 트렁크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기본 그 내부 구성에 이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청 커튼이 이제 2열, 3열, 트렁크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 이제 1열 천장부터 여기 트렁크 천장까지 이제 스타라이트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건 껐다 켰다도 하실 수가 있고 되게 내부가 되게 화사하게 그렇게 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정가는 9,400만 원인 차량이고요. 저희가 1,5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7,960만 원에 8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나 법인분들 부가세 10% 환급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거의 790만 원 정도를 할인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전체 출고의 거의 60%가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하이브리드 대기기간도 되게 긴데 저희 즉시 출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잔금 납부 기준으로 2주 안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즉시 출고 차량입니다. 네, 지금 외장 옵션을 보시면 저희가 자랑하는 이제 블랙 세로 그릴이 장착이 되었고요. 그 그래비티는 이제 순정도 가로 그릴이긴 한데 세로 그릴로 기아에서 못하는 튜닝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body kit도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비티 전용 이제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 포인트, 그리고 바퀴 19인치 블랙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제 그래비티 순정 고정 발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1열도 이 차량도 이제 요거는 네이비 그레이 기본 기아 이제 내장 색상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차량도 색상을 맞춰 놨고요. 1열 보시면 D컷 카본 핸들도 네이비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발판도 물론 엠보싱 발판 작업이 되어 있고요. 시트 트리밍, 가죽 트리밍과 더불어서 헤드레스트까지 고급스럽게 장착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2열도 보시면 저희가 자랑하는 4.0 크리스탈 의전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래쪽에는 대리석 바닥, 흰색, 검은색 기본 바닥으로 이제 이렇게 하얀색으로 하면 화사하게 또 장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등판 테이블 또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똑같이 스타라이트 요 작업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3열도 의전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 구성이고요. 요거는 이제 팔걸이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각도도 물론 개인적으로 각각 각도 조절한 요 의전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3열도 보시면 밑에 쪽에 이제 대리석 바닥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 청커튼도 물론 이렇게 여다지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 가격 정가는 지금 9,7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 가격에 저희가 무려 1,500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8,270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실 차량, 이 차량도 이제 가솔린 시그니처 차량이고요. 흰색 차량으로 되게 화사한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외장은 지금 그릴 같은 경우는 순정 시그니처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 저희가 body kit 작업만, 앞뒤 body kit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외장 또 보시면 이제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특장 차량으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full trimming까지 적용된 차량이고, 이 차량은 특별히 이제 에르메스 에디션으로 이제 적용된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1열에 장착된 내용들 물론 저희 D컷 카본 오렌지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1열 도어 trimming 보시면 이제 가죽으로, 기존의 순정이 플라스틱인데 가죽으로 감싼 색깔 맞춰서 한 도어 trimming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특별히 콘솔까지 이렇게 trimming 되어 있어서 일체형을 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앞 차량과 동일하게 바닥 엠보싱 바닥 적용이 되어 있고요. 1열 헤드레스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일체형 있는 에르메스 컬러로 2열, 3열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흰색으로 화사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하이 루프 또한 이제 확장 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고 27인치 스마트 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 쪽에 보시면 또한 이제 은하수 스타라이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요거는 1열, 2열 뿐만 아니라 3열 트렁크까지 full door trimming이 들어간 차량이고, 옆에도 색깔 보시면 이쪽이랑 이쪽, 그리고 이거 내부는 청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3열도 굉장히 화사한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3열은 의전 시트로 장착되어 있지만 원하시면 침대 시트로도 변경이 가능하시고, 쪽에 청커튼 트렁크 쪽과 이 도어 luggage까지 다 같은 색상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열도 밑에 대리석 트렁크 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도 대리석 바닥으로 흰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 요거는 9,700만 원 정가인 차량이 이 차량이 무려 1,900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서 7,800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번째 차량, 이거는 고급스러운 이제 블랙 색상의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이건 시그니처 등급이 되겠습니다. 예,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지금 즉시 출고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외관 쪽 보시면 시그니처 순정 그릴에 body kit만 적용이 되어 있고, 바퀴 부분도 이제 시그니처 전용 휠 스타일 추가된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도 물론 외관에 전동 사이드 스텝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1열은 저희 블랙의 브라운 색상으로 이제 내부 trimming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1열에 보시면 헤드레스트와 D컷 카본 핸들, 그리고 가죽 trimming, 엠보싱 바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열도 물론 마찬가지로 이제 도어 쪽에 1열, 2열 트렁크까지 full door trimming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4.0 의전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물론 스타라이트 옵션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대리석 바닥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바닥 밑에 이제 바닥 방음까지 이제 적용된 옵션입니다. 트렁크 쪽도 물론 대리석 바닥과 바닥이 적용되어 있고요. 3열 의전 시트 차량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무려 정가 1억 200만 원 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물론 1,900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8,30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다섯 번째로 만나보실 차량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카니발 라인업 중에서 제일 저렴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쪽에서 이 튜닝 작업한 세로 그릴이 장착되어 있고요. 앞뒤 body kit도 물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그래비티 등급만 순정 사이드 스텝으로 이제 옵션이 선택이 가능했었는데 요거는 등급 상관없이 저희 쪽에서 장착 가능한 고정 사이드 스텝이 되겠습니다. 네, 1열에 들어왔는데요. 1열도 물론 이 차량도 이제 딱 보시면 그린이랑 동일하게 가죽 full trimming이 차량이 되어 있고요. 1열은 D컷 카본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엠보싱 바닥 또한 적용이 되어 있고 물론 편한 1열 헤드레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린 아이보리 컬러로 콘솔까지 이렇게 일체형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2열에 들어왔는데요. 2열은 저희 기본 블랙 대리석 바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1열 등판 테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또 하이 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27인치 스마트 TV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시트도 물론 그린으로 그린 아이보리 4.0 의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열 도어 쪽도 보시면 이제 풀 가죽 full trimming이 적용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열도 보시면 그린 색상 전체적으로 이렇게 full trimming 적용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커튼 또한 색깔 맞춰서 이렇게 그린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3열은 이제 의전 시트로 풀 그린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차량 가격 자체가 조금 저렴해서 정가가 얘는 8,500 정도 하는 차량이고요. 할인은 1,800만 원 가량 들어가서 6,700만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6,700만 원이면 거의 670 정도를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시니까 그만큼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맞습니다. 그 전에 영상들은 무시하셔도 괜찮고요. 1,900만 원 무려 할인으로 이제 최대 할인을 적용해서 이제 출고가 가능하시니까요. 먼저 하시는 분이 임자라서 빨리 전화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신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배정기간과 또 작업기간이 또 추가로 들게 되는데 빨라야 이제 한 달 정도 넘는 그런 기간이 걸리게 되는데 즉시 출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2주 이내로 이제 검사하고 명의 등록하고 요 정도만 하면 빠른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훨씬 빠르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즉시 출고는 보통 이제 할인이 많이 안 들어가거나 이제 프로모션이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 신차 프로모션까지 적용을 해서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YNJ 이연노 과장이었습니다.
품격 있는 이동의 새로운 기준. 도로 위의 특별한 공간.